형님들 오늘은 동일레저 본사로 왔습니다. 이 건물이고요. <laughs> 들어가서 이어가 볼게요. 대표님, 이거 프레임 다 올린 거죠?
네, 네.
십 점 이팔 킬로그램 맞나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이번엔 다리 무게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게 이천에 이천 사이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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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레이 슬림이 십일 킬로그램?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네.
그러면 슬림보다 더 가벼운 거네요?
슬림보다 가볍죠, 얘가. 슬림보다 가벼운데 이따가 강도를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프레임이 십오 킬로그램 정도 좀 나가는 좌대들보다 강도가 좋아요. 롱다리니까 뭐 네 개 다, 네 개 다 올려봐야 얼마나 올려나?
롱다리 네 개 기준.
네, 육 점 오 킬로그램.
비교를 위해서 이 카본 좌대가 얼마나 가벼운지 다른 좌대의 프레임과 다리 무게도 같이 한번 재볼게요. 준비되어 있는 게 어떤 게 있죠?
네. 지금 그레이트 X 다리하고 그레이트 X 슬림 다리를 두 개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카본 다리하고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에 일 점 육육 킬로그램가 나오네요. 카본 다리 하나에 일 점 육육 킬로그램가 나오고요.
아마겟돈 좌대 카본 롱다리 기준 일 점 육육.
네, 일 점 육육. 그레이트 X 롱다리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레이트 X 롱다리 이 점 이이 킬로그램, 한 육백 그램 정도, 다리 하나에 육백 그램 정도 좀 차이가 나고요. 육백 그램이면 다리 네 개하고 숏다리하고 모이면 그래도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슬림 다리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슬림 다리는 일 점 팔이 킬로그램. 요게 카본이 단순히 무게만 가벼운 게 아니라요, 이제 무게는 가벼운 대신에 강도가 나중에 제가 프레임 휘는 거를 한번 보면서 알루미늄 좌대하고 비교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레임 무게 한번 재볼까요?
아, 네. 프레임은, 어, 요거는 그레이트 X고요. 가방을 먼저 한번 재볼게요. 빈 가방을 하나 재보면, 어, 빈 가방이 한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요 가방 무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그레이트 X고요. 그레이트 X 이천에 이천짜리입니다. 무게는 십칠 점 오 킬로그램. 가방 무게를 제외해도 프레임 무게만 하면 십오 킬로그램가 조금 넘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 좀 되고요. 그레이트 X가. 이거는 그레이트 X 슬림. 자, 슬림은 자, 슬림은 십사 점 사공. 십사 점 사공이니까 가방 무게 빼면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쯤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카본도 다 얹어보겠습니다. 자꾸 어디 갔다 하면 기스 나가지고 이것도 잘 얹어야 돼. 어, 십이 점 사육. 순수 프레임 무게만 하면 킬로가 좀 안 나오겠죠. 가방 무게 빼면.
와, 확실히 가볍네. 알루미늄은 다리 하나만 재볼게요.
예, 예.
해서 곱하기 사 하면 되니까.
예, 예. 카본 좌대가 일 점 육 킬로그램 나왔었고, 그레이드 X가 이 점 삼 정도 나왔었죠.
일 점 육. 네. 네.
그레이드 X보단 한 삼백 그램 정도 가볍습니다.
그리고 카본보다는 삼백 그램 정도 무겁고요.
예, 이게 그레이드 X보다 가벼운 이유가 안에 들어가는 기아선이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기아선이, 어, 신조였는데 지금은 이제 칠공칠오 알루미늄이 들어가서,
그럼 기어선이라는 건 그 자동 구간 그 기어 말씀하시는 거죠?
예, 자동 구간. 네네, 맞아요. 그걸 저희가 최초로 이번에 칠공칠오 알루미늄으로 기아선을 가공을 했거든요, 직접. 이 전체 다리 무게 보면은 그 기아의 무게가 굉장히 무거웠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좀 혁신적으로 많이 낮췄습니다. 이게 뭐 삼백 그램 낮춘 게 뭐 많이 낮췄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좌대 무게는 진짜 여기서 백 그램, 여기서 오십 그램, 여기서 백 그램 이렇게 최대한 줄일 때 줄여가면서도 안정성에 문제가 없고 짱짱하게 만드는 게 그게 진짜 기술력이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오.
어우, 그건 곰님이 힘이 세서 그런 거예요.
<laughs>
보통 사람들은 한 손으로 그 정도까지는 안 돼요. <laughs>
야, 진짜 가볍네.
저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우, 곰님이 힘이 세긴 엄청 세시네. 이거 한 손으로.
야, 진짜 가볍다.
가볍습니다. 기존의 대좌대 무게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 무게가 줄었기 때문에 포인트 잡거나 이동할 때, 설치할 때, 아니면 가방채로 들어도 훨씬 무게의 압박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강도는 어떠냐? 자, 제가 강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휘는 게 잘 안 보일 거예요. 여태까지 뭐 알루미늄 좌대, 어떤 좌대든지 길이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한 명 매달리면 이 탄성이 휘는 게 많이 보이는데 어떤가요? 많이 보이나요? 무게는 가벼워졌지만 강도는 훨씬 더 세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에서도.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 옆에 계시는 분 익숙하시죠? 네, 우리 붕어 잡는 곰 채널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동일레저 대표 박동우입니다. 이번에 붕어 잡는 곰에 단독 출연하게 됐습니다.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동일레저 제가 좌대 그리고 받침틀 사용하고 있는 우리 붕어 잡는 곰 채널의 어, 메인 협력사인데요. 이번에 동일레저에 아주 경사가 났다고, 네, 좋은 소식을 갖고 와봤습니다.
네. 네, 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저희 동일레저는 저희가 최초로, 국내 최초로 조립식 좌대를 만들어서 간단하게 수납하고 설치하고 할 수 있는 좌대를 만들었는데요. 그 좌대의 소재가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저희가 나이스 좌대가 벌써 나온 지가 한 구 년 정도 됐는데요. 저희가 언젠가는 나중에 회사가 커지고 기술력이 좋아지면 반드시 카본으로 좌대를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 칠, 팔 년 전서부터 어, 이 카본으로 좌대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카본 공장도 많이 가보고 저희가 연구 개발을 많이 했는데, 드디어 이번에 카본으로 된 좌대가 동일레저에서 전 세계 최초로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카본 하면요, 남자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소재잖아요.
네네. 어, 그렇죠. 네.
정말 그 차들도 보면은 이제 고성능의 슈퍼카들은 이제 다 카본으로.
어, 그렇죠. 네네. 다 카본 소재죠.
<laughs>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 그라스 때, 대나무 대로 낚시하다가요. 아마 팔십 년대 후반 때 아마 로얄에서 반카본, 뭐 반도대 뭐 이런 데서 카본대가 처음 나오면서 그 카본대 그 희열을 느꼈던 분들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거의 한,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됐죠. 이제 카본대가 처음 나온 게. 그럼으로써 이 낚싯대 시장이 완전히 판도가 달라졌거든요.
네.
물론 그때 이 카본대 한 대가 굉장히 고가대고 비쌌지만 지금도 카본을 능가할 수 있는 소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좌대도 이제 처음 카본 좌대 시장으로 들어왔지만 뭐 저희도 여기서부터 더 기술 개발을 해서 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카본이라는 소재가 익숙하면서도 어, 또 친하지는 않은 소재 같아요.
네. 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카본이 쓰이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어, 그렇죠. 워낙 또 고가다 보니까 저희가 보면 이렇게 조그마한 캠핑용 의자 하나에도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합니다. 카본 의자 같은 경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쉽게 접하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소재입니다.
저도 지금 카메라가 이렇게 있는데 이 카메라 삼각대 중에 가운데가 카본이거든요.
아, 네네네.
네, 더 삼각대가 제일 비싸요.
아, 가볍죠.
<laughs> 가벼워요.
네.
정말 가벼워요.
가볍고 강하고.
음, 제가 지금 우리 박동우 대표님하고 같이 이 카본 좌대에 걸터 앉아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셔야 될 게 지금 여기 전시장 바닥이 코팅된 바닥이라 우리가 흔히 노지에서 하는 그 환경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그 말의 즉슨 좌대가 밀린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다리가 딱 받치지 않고 코팅된 바닥이라 밀리는데도 둘이 앉아 있는데도 흔들림이
거의, 거의 없습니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제 낚싯대 같은 거 쓰다 보면은 조금 중간에 이렇게 딱딱 힘 많이 받으면 부러지는 것 때문에 어, 카본 좌대가 부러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이 만드는 공법 자체가 완전히 다르고요. 뭐 우리 흔히 얘기하는 슈퍼카들, 뭐 시속 삼백 킬로미터씩 달리는 그런 슈퍼카들 다 카본으로 만들었는데도 그 어마어마한 압력을 받아도 이 문제가 없도록 설계가 돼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카본도 다 이 프레임 하나하나가 어, 어마어마한 하중을 받아도 훨씬 더 가볍지만 강도가 좋은, 절대 부러지지 않는 그런 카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이 좌대 개발하는데 정말 많은 돈과 시간이 들어가셨을 텐데 제가 어, 한번 그 피알 기회를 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정말 마음 놓고 이 좌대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 네. 어, 좌대의 장점은 진짜 너무너무 많죠. 뭐, 뭐, 뱀이라든가 벌레 이런 거로부터 보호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있어요. 장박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 잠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고. 근데 오직 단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면요, 무게입니다.
아,
진짜 다른 건 다 장점이에요. 근데 단 하나의 단점이 무게인데, 이 무게를 가볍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어, 그게 저희 카본 좌대가 뭐 다른 말 할 필요 없는 뭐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뭐 제 나이 이상 되신 분들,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 마지막으로 딱 하나 좌대를 가지고 그냥 평생 가져가신다라고 하시면 이 카본 좌대 가지고 낚시하실 때까지 하셔도 됩니다. 요 바닷속에서도 백 년이 지나도 이 카본이 썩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카본 좌대를 가지고 계시면 아마 기력이 다해서 낚시 다 하실 때까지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마지막으로 내가 진짜 좋은 물건 하나 가진다 라고 하시면 저희 동일레저의 카본 좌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끝판왕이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해주신 거죠.
네, 네, 네.
네, 더 이상의 업그레이드는 없다.
어, 물론 뭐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안 하진 않아요. 기술 개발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근데 가벼운 소재로 좌대를 만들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그거는 이제 거의 한계에 온 것 같아요. 이게 소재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 프레임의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이 구조적인 부분도 가볍지만 짱짱할 수 있도록 이 구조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거의 끝까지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자세한 영업 기밀은 <laughs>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 정말 많은 기술들이 들어가 있다.
네네네. 맞, 맞아요. 네.
그동안 동일레저에서 축적한 경험과 그 데이터 그리고 기술들을 총 집약시킨 결과물이다.
네네, 맞습니다. 네.
이 좌대를 구입하실 때 제일 먼저 떠올리는 브랜드가 동일이 아닐까 싶어요.
아, 네, 고맙습니다.
음, 근데 그 부분은 관련해서 동일 제품은 비싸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laughs> 네. 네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첫 번째가 세상에 없는 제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남의 제품 카피해서 따라 만들어봐야 진짜 잘해봐야 이 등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세상에 없지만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도전적으로 개발해서 만듭니다. 네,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연구개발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시행착오도 굉장히 많이 겪습니다. 사실 저희가 뭐 얘기하기 그렇지만 이 카본 좌대도 만들면서도 어마어마한 시행착오 비용을 저희가 지불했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런 거 무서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도전하기 때문에 세상에 없는 물건을 만드는 거는 당연히 그에 대한 뭐 가격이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 돈을 떠나서 저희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또 저희가 좌대업계 이제 선두라고 다 말씀을 해주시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슬림 좌대, 보급형 좌대를 만들어서 이천에 이천 대좌대가 백이십만 원부터 뭐 화이트 상판은 백사십오만 원, 블랙 상판은 백오십오만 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저가형 좌대들도 좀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좌대들도 많이 만들었다라는 점도 어, 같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접이식 전투좌대 그리고 그레이 슬림 좌대 두 가지의 좌대를 써봤는데, 슬림 좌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라가도 또 아들내미랑 뭐 같이 캠락을 가서 써봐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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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좀 고급을 원하신다라면 하이엔드급으로 가시고, 좀 가성비 있게 가실 거라면 저는 그레이 슬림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네. 네, 네. 아, 네.
예.
저는 뭐 어떤 장비를 쓰시든지 간에 그분의 취향을 충분히 존중해 드리고요. 단지, 어, 나는 좀 혁신적인 자대를 쓰고 싶어. 난 세상에 다른 동호인들과 다르게 나만의 정말 좋은 그런 어떤 하이엔드급의 자대를 가지고 싶어. 그러면은 이 카본 좌대가 저는 그분들한테 딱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말씀하셨듯이 조금 경제적으로도 쉽지 않으시지만 이런 걸 좀 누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슬림 좌대로도 정말 안전하고 튼튼하고 뭐 짱짱하게 뭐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생각했을 땐 아까 이 카본 좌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낚시 접을 때까지 <laughs> 쓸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게 우리가 노지에서 험하게 굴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는 그런 부분도 생깁니다.
네. 아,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 동일레저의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람들 사이에서, 낚시인들 사이에서 평이 굉장히 좋아요.
네네.
어, 그 에이에스 정책 관련해서도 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에이에스는 뭐 한 이, 삼 년 정도까지는 웬만한 건 다 무상으로 합니다. 무상으로 하고요. 뭐 제품이라는 건 쓰다 보면은 반드시 하자가 생기거든요. 생기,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이게 만들다가 조금 부족한 재-, 자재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하다못해 볼트 하나 조이는 것도 조금 덜 좋아질 수도 있고요. 뭐 도색 같은 경우도 도색 공장에서 어떤 건 좀 잘 돼서 나오지만 어떤 거는 조금 시간을 못 채웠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잘 처음에는 눈에 잘 띄지 않아요. 근데 사용하시다 보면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는 저희가 백 퍼센트 책임진다라는 마음으로 어, 에이에스를 해드리고요. 시간이 오래 지나서 진짜 최소한의 비용이 들어갈 때만 저희가 진짜 소정의 부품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를 요청을 드리고요. 어지간하면 거의 뭐 무상으로 다 에이에스를 진행해드린다라고 봐도 뭐 무방합니다. 네.
음, 어, 이 부분은 좀 조심스러운 말씀이에요.
네.
좀 대표님께서 들으셨을 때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저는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정말 그 솔직한 그 얘기를 한번 하고 싶어서, 저도 제가 사실은 대표님한테 말씀 안 드리고 동일레저 카페에 가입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가서 한 번씩 글들 읽어보고 실제로 동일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그 의견도 많이 들어보거든요, 필드에서.
네. 네, 네.
근데 많이 나오는 얘기가 하나가 있는 게 제품 출고 전에 검수가 조금만 더 꼼꼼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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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네. 그, 뭐 저희가 최대한 한다라고 하는데 또 양이 안 차시는 분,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저희도 저희가 봤었을 때는 뭐, 아, 이런 건 뭐 아무것도 아닌데 또 고객님이 봤었을 때는 이게 좀 예민한 고객님들 보시면 어, 아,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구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도 이제 해가면서 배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출고할 때 검수도 저희가 좀 잘 하고요. 혹시나 물건이 조금, 조금 부족하게 가더라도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그런 부분 또 최대한 빨리 대응해가지고 만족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더 검수에 신경을 써주신다라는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네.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어, 카페든 아니면 그 필드에서 만나 뵙는 우리 낚시인분들이건 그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검수였지만 거기에 반해서 동일레저에서의 대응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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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초기 불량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 마음에 거슬리는 그런 포인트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대표님 얼마든지 감수하고 예, 해주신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럼요. 예, 예, 예. 저희가 좀 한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이 좌대 같은 이런 모든 부분들이 공산품처럼 기계에 빡빡빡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카본만 해도 이 사람 손으로 다 수작업, 수, 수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금형이 있지만 다 일일이 수작업을 하고 이 알루미늄 프레임 붙이는 거 다 수작업이고 뭐 상판 자르는 거 다 사람이 합니다. 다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조립하고, 어, 특히 이렇게 아노다이징이 투톤 들어가는 경우는 가공을 하고 한번 아노다이징을 하고 그 아노다이징을 하는 걸 다시 또 기계에 또 어딘가를 찝어서 물려서 다시 또 가공을 하면서 또 파냅니다. 그걸 또 기계에서 풀러서 다시 또 칠공장으로 보내서 또 다시 아노다이징을 하고, 그리고 가지고 들어오면 그때 비로소 볼트 같은 부분은 사람 손으로 수작업으로 어, 작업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막 애지중지 애지중지 한다고 하더라도 이 기스가 조금 조금씩 안 날 수가 없어요.
진짜 많은 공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차피 야외에서 한번 사용하시면 사실 기스는 좀 나거든요. 물론 손에 받을 때까지는 저희가 최대한 기스가 안 나게끔 하긴 하지만 아주 많은 공정들을 다 수작업을 거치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구나, 이렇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저희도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해가 뉘엿뉘엿 져가는데 조금 막바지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카본 좌대하고 알루미늄 좌대, 아마겟돈 카본과 알루미늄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 팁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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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알루미늄 아마겟돈 좌대뿐만 아니라 그레이트 X도 그렇고 슬림도 그렇고 저희는, 어, 다 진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모든 제품은 비용, 이게 사-, 대비해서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좌대가 뭐 하루에 한 대밖에 못 만든다, 여 뭐 다섯 명이 매달려서 하루에 한 대밖에 안 나온다라고 하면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가격적인 부분 그런 거는 둘째로 놓으시고요. 우리의 제품들 중에서 자기 취향에 맞는 제품들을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런 삼각대 카본 다리, 뭐 카본 자전거, 카본 자동차, 뭐 카본으로 만드는 카본 의자, 뭐 이런 것들 자, 가격이 다 어마어마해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원가를 따져서 가격을 매기면 이 카본 좌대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가격을 그렇게 책정하진 않았다는 점을 저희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사실은 좀 그럴 법도 한 게 저 삼각대도 웬만한 좌대 하나 가격이니까요. <laughs> 네, 그런 거 보면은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께 마지막으로 어, 우리 붕어 잡는 곰 시청자분들께 우리 동일레저에 그동안 걸어왔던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이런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어,
아까 잠깐 저한테 몰래 힌트를 주시긴 했는데요.
낚시를 하면서 저하고 허 대표님하고 저희, 우리가 최소한 사용하는, 이 낚시하면서 사용하는 물품은 다 동일레저 이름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동일레저 이름으로 만들고 누구보다도 좀 잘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떡밥도 하고 있고 이제 전자찌도 좀 있으면 나오고 하는데 조금 있으면 나올 겁니다. 네.
음,
가격은 비싸질 겁니다. 저희도 만드는데 비싸요. 저희가 막 비싸게 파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개발하고 만드는 비용 자체가 워낙 고가고 비싸고 저희도 실패에 대한 투자를 뭐 수천만 원 이상 해야 됩니다. 분명히. 세상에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올 카본. 앞으로 저희는 세상에 없는, 지금 현재 없는 물건을 만드는 게 어, 저희의 어떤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 낚시 산업의 이런 발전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도 좀 가지고 있고요. 쓰시는 분들이 아, 이건 진짜 혁신이다, 진짜 이건 가볍다, 이건 진짜 좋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끊임없이 도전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이 영상은 팔월 십팔일 월요일에 업로드 될 예정인데요.
네. 네.
어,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이 아마겟돈 좌대를 구입하시면 팔 일 기준으로는 얼마나 걸려야 수령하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십팔 일 기준으로 약 한 육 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육 주.
왜냐하면 저희가, 어, 육 주 정도 걸리고 시월 첫째 주에 연휴가 있어요. 십 일 연휴가. 그래서 이번에 주문하시는 분들 그때 다 좌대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월 말까지는 다 배송하는 게 어, 저희 목표입니다.
어, 스케줄이 좀 타이트하네요. 그 연휴 생각하니까.
어, 어, 네, 그렇죠.
<laughs>
그래도 또 연휴가 십 일이다 보니까 아마 그때 계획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지금 주문하시면 그때 아마겟돈 좌대 가지고 낚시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동일레저, 아마겟돈, 카본, 그리고 알루미늄 좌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붕어 잡는 곰 운영 스토어 곰씨네 낚시방에서도 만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표님 시간 감사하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먼 길 오셔가지고. <laughs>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한번 우리 낚시 업계를 깜짝 놀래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아, 나는 아무 말 안 하고 있다 해도 그냥 막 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